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어, 저희가 요즘에 계속 노래를 잘하는 방법만 계속 올린 것 같아서 어, 이번에는 그 반대로 노래를 못하는 방법, 어, 이번에는 그 반대로 노래를 아주 핵심적으로 못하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보려고 해요. 노래 못하는 방법은 총 네 가지 방법으로 한번 분류해봤고, 어, 노래를 조금 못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지금도 조금 잘 안 되지만 어, 더 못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마 잘 안 되시는 분들 중에 이미 이 네 가지 방법에 속해 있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어, 더 못하시고 싶거나 더 안 되고 싶으시면 네, 그 방법대로 쭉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노래 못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어, 호흡을 빼시면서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호흡을 자의적으로 내가 뭐 두성을 내야겠다, 내가 뭐 감정을 넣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자의적으로 호흡을 소리에다 섞어서 빼시면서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보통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은 가수들이 감정을 넣기 위해서 또는 두성을 내기 위해서 일부러 바람을 섞는다, 뭐 가사에다가 일부러 바람을 섞어서 소리를 낸다, 그래서 소리에다가 일부러 막 공기를 섞거나 바람을 섞어서 이렇게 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던데, 제가 현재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뭐냐면 가수들이 노래에다가 감정을 섞겠다, 뭐 두성을 내야겠다 할 때 소리에다가 일부러 바람을 빼거나 일부러 소리에다가 공기를 섞어서 소리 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소리겠죠. <clears throat> 미워도 다시 한 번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뭐 이렇게 소리를 낼 때 뭐 이런 방금 같은 소리에도 어, 바람이 섞였네? 바람이 섞이면 감정이 섞이겠다. 어, 바람에 넣으면 두성이 되는구나. 뭐 가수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소리 내지 않아요. 방금 전에 저도 소리를 낼 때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바람이 섞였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절대로 바람을 섞어서 내야겠다, 뭐 소리에다 공기를 섞어서 내야겠다, 절대로 이런 생각을 하고 소리 내지 않아요. 바람을 왜 빼요? 바람이 강제로 빠지는 순간 성대가 벌어지면서 그게 가성이 되는 건데, 부르는, 부르는 쪽에서는 절대로 바람을 강제적으로 자의적으로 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노래를 하진 않아요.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 방금 같은 이런 소리는 바람을 빼는 소리가 아니라 얇게 붙은 성대, 그러니까 노래하는 근육을 이용해서 몸을 성구전환이 자유자재로 되는 몸으로 만들어서 얇게 붙은 성대의 비율, 그러니까 두성의 비율을 굉장히 많이 높여놓고 부르는 소리예요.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이게 바람이 빠지는 것 같다, 소리에 공기가 섞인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지만 공기나 바람 자체는 일도 빠지면 안 된다고요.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 성대가 붙은 상태에서 바람이 빠져나갈 때는 최소의 바람, 최소의 공기만으로 소리를 공명시켜서 소리를 내주는 거고, 바람은 절대로 빠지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뭐 이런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바람을 빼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노래하는 근육을 통해서 몸이 성구전환이 잘 되는 몸으로 만들어서 두성의 비율, 얇게 붙은 성대 비율을 많이 해주면 이렇게 감정이 섞이거나 두성의 비율이 높은 소리가 난다는 거죠. 바람이나 공기를 자의적으로 빼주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노래 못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어, 압력을 세게 주시면 됩니다. 소리를 낼 때마다 무조건 압력을 세게 주시면서 소리를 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대를 붙인다, 고음에서 성대를 붙이기 위해서 압력을 줘야만 성대가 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러니까 노래를 편하게 노래를 잘 부르려면은 그렇게 큰 압력이 필요 없는 거 다들 아시나요? 저희가 레슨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노래할 때 필요한 압력은 우리가 지금 말할 때 있죠. 우리가 이 말할 때 쓰는 압력, 이 압력만 있으면 돼요. 더 이상의 압력은 필요가 없어. 뭐 성대를 붙이겠다고 압력을 뭐 강하게 준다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고요. 그렇게 압력을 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안 돼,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노래가 더 안 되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몸의 외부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냥 우리가 노래하는 근육만 사용해가지고 필요한 힘만 딱딱 들어가게 해가지고 그냥 말할 때만 쓰는 이 압력만으로도 노래를 다 할 수가 있는데, 왜 그렇게 성대를 붙이시겠다고 압력을 그렇게 세게 주시면서 안 좋은 소리를 내시거나 힘이 들어간 소리를 계속 내시는지. 그 노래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가만히 자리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노래할 때 이렇게 막 고음도 그냥 앉아서 그냥 빵빵 올라가고 그냥 이렇게 말하듯이 하는데도 그냥 노래 굉장히 편안하게 부르고 그런 거 보신 적 없으신가요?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정말 소리를 제대로 내야 된다면은 큰 압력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 이 압력, 이것만 이렇게 하셔도 충분하다고요. 노래를 잘 하기 위해서는. 계속 이렇게 성대를 붙이겠다, 뭐 고음을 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큰 압력을 주시면서 노래를 하시면 네, 점점 더 오히려 소리가 안 나는 현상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노래를 못하는 방법 세 번째 방법. 우리 이 말할 때 이 말 있죠, 말. 말을 어, 거칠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레슨 할 때도 조금 더 얇게 붙은 성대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말을 할 때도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말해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있는데, 어, 그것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이 조금씩 늦는 분들인데 말을 굉장히 거칠게 하는 거죠. 뭐 그냥 아 하면 되는 거를 아 꼭 이렇게 처음부터 소리가 이렇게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강하게. 어, 저희가 예전에도 그 발음 뭉개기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원래 우리나라 언어 발음 자체가 이렇게 경구개를 계속 울리면서 계속 이렇게 강하게 발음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거칠게 말하거나 강하게 말씀하시는 버릇이 몸에 들어, 들어버리신다면은 아마 소리가 점점 더 안 나고 고음이 점점 더 안 되는 현상을 겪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노래를 못하는 방법 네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어, 힘을 빡 주시면서 노래를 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들 예전에, 어, 저도 예전에 배울 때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지만, 뭐 어떤 실용음악 학원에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노래를 배우실 때 혹시 이런 말 한 번씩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뭐 배에다 힘 빡 줘, 화장실에서 힘줄 때처럼 힘 빡 줘, 배에 힘 빡 주고 노래해야지, 뭐 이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자, 기본적으로 그런 힘은 저희가 레슨할 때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하는 힘이고요. 그 힘이 뭐냐면 바로 이제 저희 외부 근육에 들어가는 힘들이거든요. 이렇게 헬스장에서 주는 힘이나 여러분들이 화장실에서 주시는 이런, 이런 힘들, 이렇게 부르르 들어가는 힘, 아마 노래가 잘 안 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을 빡 주는 외부 근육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노래가 잘 안 되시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근육에 힘이 안 들어가도록 고쳐야 노래를 뭐 잘할 수 있는 건데, 나는 그냥 힘들게 소리를 내겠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젖먹던, 젖먹던 힘까지 힘을 빡 주시면서 그냥 노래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말 핵심을 꿰뚫는 노래를 못하는 방법 네 가지를 딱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혹시라도 노래를 잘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방금 알려드린 네 가지 방법을 다 반대로 하시면 되는 건데, 따지고 나면 노래 잘하는 방법이 정말 어렵지 않죠. 이 네 가지 방법 전부 다 어떠한 방법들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살면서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길 수 있는 버릇, 지금 알려드린 네 가지가 그냥 우리 몸에서 살면서 그냥 자연적으로 생길 수 있는 버릇들이거든요. 그냥 우리가 살면서 이런 버릇들만 잘 고쳐지고 교정만 해도 노래는 자연적으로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혹시라도 노래를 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방법을 잘 생각하시면서 버릇을 버리는 훈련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꿀팁이나 레슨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